시월 십이일 연중 제이십팔 주일 군인주일 입당송. 주님, 당신이 죄악을 헤아리신다면 주님 감당할 자 누구이리까? 이스라엘의 하느님, 당신은 용서하는 분이시옵니다. 제일 독서. 나아만은 하느님의 사람에게로 되돌아가 주님께 신앙 고백을 하였다. 열왕기 하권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시리아 사람 나아만은 하느님의 사람 엘리사가 일러준 대로 요르단강에 내려가서 일곱 번 몸을 담갔다. 그러자 나병 환자인 그는 어린아이 살처럼 새 살이 돋아 깨끗해졌다. 나아만은 수행원을 모두 거느리고 하느님의 사람에게로 되돌아가 그 앞에 서서 말하였다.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온 세상에서 이스라엘 밖에는 하느님께서 계시지 않습니다. 이 종이 드리는 선물을 부디 받아주십시오. 그러나 엘리사는 내가 모시는 주님께서 살아계시는 한 결코 선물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고 거절하였다. 그래도 나아만이 그것을 받아달라고 거듭 청하였지만 엘리사는 거절하였다. 그러자 나아만은 이렇게 말하였다. 그러시다면 나귀 두 마리에 실을 만큼의 흙을 이 종에게 주십시오. 이 종은 이제부터 주님 말고는 다른 어떤 신에게도 번제물이나 희생제물을 드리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주님은 당신 구원을 민족들의 눈앞에 드러내셨네. 주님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 그분이 기적들을 일으키셨네. 그분의 오른손이 거룩한 그 팔이 승리를 가져오셨네. 주님은 당신 구원을 민족들의 눈앞에 드러내셨네. 주님은 당신 구원을 알리셨네. 민족들의 눈앞에 당신 정의를 드러내셨네. 이스라엘 집안을 위하여 당신 자애와 진실을 기억하셨네. 주님은 당신 구원을 민족들의 눈앞에 드러내셨네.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온 세상 땅끝마다 모두 보았네. 주님께 환성 올려라 온 세상아. 즐거워하며 환호하여라. 찬미 노래 불러라. 주님은 당신 구원을 민족들의 눈앞에 드러내셨네. 제이 독서. 우리가 견디어내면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릴 것이다. 사도 바오로의 티모테오 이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십시오. 그분께서는 다윗의 후손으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이 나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나는 죄인처럼 감옥에 갇히는 고통까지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말씀은 감옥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선택된 이들을 위하여 이 모든 것을 견디어냅니다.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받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확실합니다. 우리가 그분과 함께 죽었으면 그분과 함께 살 것이고, 우리가 견디어내면 그분과 함께 다스릴 것이며, 우리가 그분을 모른다고 하면 그분도 우리를 모른다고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성실하지 못해도 그분께서는 언제나 성실하시니 그러한 당신 자신을 부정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환호송. 알렐루야. 모든 일에 감사하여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너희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이다. 알렐루야. 복음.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레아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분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열 사람이 그분께 마주왔다. 그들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열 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이어서 그에게 이르셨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은 제오십팔 회 군인주일입니다. 지금 이 시각에도 국토방위에 헌신하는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모든 장병들의 노고에 깊은 격려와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전후방 각지에서 헌신하시고 사목하시는 군종 사제들과 협력자 수녀님들께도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군종교구의 든든한 버팀목인 군종 후원회 회원을 비롯한 또 오늘 미사 함께 하시는 모든 신자분들에게 감사와 함께 또 기도와 그 물질적 후원에 진심 어린 고마움을 표시합니다. 천구백육십팔 년도 주교회의에서 군인주일을 제정할 당시에 군종신부단의 총재이셨던 고 지학순 주교님께서는 군사목의 중대성을 자각하자라는 내용의 글을 카톨릭 십오에 다음과 같이 기고하셨습니다. 군종 신부로 군대에 가봤자 일만 고되고 딱딱한 규율 속에 사니 재미도 없고 수적으로나 계급적으로나 또 교회 당국의 후원면에 있어서도 어려움을 겪으니 고달플 수밖에 없으며 때문에 굳이 군대를 두 번씩이나 가야 하는가 하는 생각하는 이들도 있었다. 그러나 군종신부 한 사람이 잘만 활동하게 된다면 많은 병사에게 신앙적으로, 인성적으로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다. 군사목을 잘할 수 있도록 신자 여러분들의 기도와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전군 신자화 운동이, 신앙 부흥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모든 장병은 자기가 원하는 종교를 하나씩 선택하여 신앙을 통해 군대 안에서 선한 영향력을 전할 수 있는 계기로 삼았던 것입니다. 우리 천주교 역시 이런 분위기에 동참하여 천구백칠십 년부터 천구백칠십삼 년까지 육천오백여 명의 세례자를 배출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많이 세례성사를 집전해 주신 분이 고 김수환 추기경님이셨습니다. 이때 천주교에 입문하여 신앙 생활을 시작한 분들이 바로 오늘날 우리 한국 천주교회가 있게 한 그 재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열매를 기억하며 우리 군종 사제들은 나는 심고 아폴로는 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자라게 하신 분은 하느님이십니다. 고린토 전서 삼 장 육 절에 바오로 사도의 말씀에 힘을 얻어 오늘도 장병들의 영적 선익과 꾸준한 신앙 생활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에 선종하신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교회는 야전병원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전병원이 전쟁터에서 부상당한 이들을 돌보듯이 상처를 입은 이들에게 가장 먼저 달려가 치유하고 위로한 곳이, 위로하는 곳이 바로 우리 교회의 역할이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군종교구도 예외가 아닙니다. 현재 군종사제들은 백일 명이며 전후방 각 부대는 물론 레바논, 남수단, 그리고 소말리아 해역에까지 파병되어 사목하고 있습니다. 장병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찾아가서 그들의 정신적, 영적 고단함을 덜어주고 격려하는 일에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젊은 병사들과 대화하다 보면 이들이 짊어진 삶의 무게가 고스란히 느껴지곤 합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또 군 생활의 어려움으로 여러 가지 고민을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군종 사제들은 이 삶이라는 전쟁터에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병사들의 영적 의사로서 야전병원인 교회를 굳건히 지켜나갈 것입니다. 여러 통계에 따르면은 우리나라, 우리 사회의 무종교인과 종교인의 비율이 대략 육 대 사 정도로 추정됩니다. 특히 젊은 세대로 갈수록 종교에 대한 무관심은 더욱 뚜렷이 나타납니다. 이는 군종교구 세례자 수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발전, 발생 이전에는 어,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도에 세례자는 일만 사천 명이었습니다. 그 후 팬데믹 영향을 받지 않은 작년에는 팔천팔백 명이었습니다. 단순히 숫자적으로만 본다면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특수 상황을 감안하더라도 선교의 하향세가 지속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군종사제들은 이렇게 변화하는 현실에 맞추어 다양한 형태의 사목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어떤 때는 사제로, 또 어떤 때는 뭐 삼촌으로, 어떤 때는 형이나 오빠로 장병들 곁을 지키며 시대의 변화에 따라 젊은 감각으로 이들에게 다가가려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일에 성당에 오는 이들을 따뜻이 환대하고 평일에는 장병들이 있는 부대를 직접 찾아 나섭니다. 그들과 끊임없이 대화하며 고민도 나누고 때로는 함께 아파하고 위로하며 기도해 줍니다. 환대와 공감이야말로 인간 관계를 이어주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고, 루카복음 사 장 사십 절에서 보듯 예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손을 얹으시어 그들을 고쳐주신 것처럼 이 환대와 공감과 또 친절한 치유는 예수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우리 군종교구는 지난 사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음성 꽃동네에서 제일 회 군종교구 청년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때 약 오백여 명의 청년들이 이 이박 삼일의 시간을 통해 깊은 감동과 신앙의 성숙을 경험하였습니다. 참석자들은 이구동성으로 전역 후 이천이십칠 년 서울 세계 청년대회에 꼭 참석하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앞으로 우리 군종교구는 특별히 병사들이 군 복무 중에 적어도 한 번은 이 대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매년 개최할 예정입니다. 군 복무 중 뜨겁게 체험한 신앙이 전역 이후에도 이어져서 성실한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젊은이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요즘 각 본당을 다니다 보면 본당이 무척 고령화, 초고령화된 것을 우리 모두 느낍니다. 그래서 우리 군종교구의 역할은 이 젊은 피를, 젊은 신앙의 피를 각 본당에 그야말로 수혈해 줌으로 해서 우리 교회가 젊어질 수 있도록, 우리 교회의 미래가 밝아질 수 있도록 밑거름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쉬는 신자들과 비신자들을 하느님께 인도하는 선교에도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군복무를 하는 젊은이들은 바로 그 어떤 다른 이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의 아들이며 딸들이고 손자이며 손녀입니다. 이들이 군 생활을 보람되게 해나갈 수 있도록 군종 사제들은 늘 이들과 동행할 것입니다. 특히 이들을 신심 깊은 하느님의 자녀로 성장시킬 것입니다. 이러한 거룩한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후방에서 여러분들이 끊임없는 기도와 또 많은 물적 지원도 해 주시기를 이 자리를 통해 당부드립니다. 군종 사제들은 이러한 기도와 지원에 힘입어 더욱 열심히 장병들을 이끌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충실할 것입니다. 자비로우신 하느님의 축복과 사랑이 여러분의 부대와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이보다 더 큰 은혜와 보다 큰 사랑이 있으랴. 내 영혼이 침묵 중에 정성된 기도를 드리네. 수고하는 자의 위로며 굶주린 이들 양식, 내 근심을 주께 맡겨 영원히 주 안에 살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유튜브에서 강욱남으로 검색한 후 제 사진을 클릭하면 재생 목록에는 성경과 강남 노래방 영상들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재생 목록에서 시청하여 주세요. 구독 부탁합니다.